영화 재밌게 보셨어요? 네! 아, 다행입니다. 이게 다 보고 만나는 관객분들은 처음인 것 같아요. 네, 근데 들어올 때의 어떤 표정들을 보니까 너무 어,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아, 그러세요? 아, 고맙습니다. 네, 앞으로도 이제 아직 개봉 안 했으니까 개봉하시면 이제 놓쳤던 그런 장면들 한번 더 보시면서 네, 좋은 추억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니요, 아닙니다. 제 가장 사랑하는 <laughs> 언어 역의 제가 사랑하는 남자 조진웅 선배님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. 영화 어떠셨나요? 네. 음, 감, 예, 그, 참 감사한 일이죠. 어, 어, 아직도 저도 뭐 이 영화가 어, 저도 언론 배급 시사회 며칠 전에 했었던 음, 그 영화, 그때 영화를 처음 봤어요. 어, 어, 아직도 좀 소화가 잘 안 되는 것 같긴 합니다. 어, 곱씹어 봐야 될 부분도 있는 것 같고, 제가 출연을 하고 어, 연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생각이 드는 건 어, 그냥 막 흘러가는 영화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뭔가 애잔하게 뭔가가 좀 남는 것 같고, 어, 그래서 좀 두고두고 생각을 해봐야 될 예, 지점이 있는 것 같아요. 그죠? 여러분들도 그 지점들을 좀 고스란히 어, 아름답게 담아갔으면 하고요. 저희 영화 음, 재미는 있으셨나요? 네! 그러면 <laughs> 예, 각종 포털 사이트 평점 십 점을 <laughs> 부탁드립니다. 네, 별로 재미가 없었다 그러면 그냥 가만히 계세요. 네, 하지 말고. 네. 아무튼 오늘 귀한 걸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